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주만랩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브리핑할 종목은 두산중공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최근 강한 상승이 일어났다가 지금 다시금 약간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제는 좀 길게 볼 타이밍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과연 지금 다시 한번 상승으로 갈 수가 있는 것인가 아니면 하락할 것인가, 정확한 분석으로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주식 만렙되는 비법에 대해서 한번 공개드려 볼 텐데, 자, 차트로 넘어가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 설명드려 볼게요. 제가 그때 설명했을 때 강한 상승이 일어날 수 있고 반면에 강한 하락도 일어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딱 예상대로 강한 상승이 일어났고 바로 강한 또 하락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내가 이 밑에서 제가 저번에 방송에서 추천드렸을 때가 이때쯤이잖아요. 그렇죠? 정확하게 보면 바로 이날 이때죠. 주봉으로 봐드릴게요. 주봉으로 바로 이 17,000원 돌파했을 때가 정확한 대상승의 시기고 이 윗부분은 좀 위험한 판단이다. 확인하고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좀 상승이 강하게 나와주긴 했는데 지금 보면은 하락도 강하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윗꼬리 음봉으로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조금 좀 길게 좀 가져가야 된다. 지금 상황에서 내가 17,000원에서 산 분들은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액션이 위로 나와주거나 떨어지면 추가 매수도 할 수 있는 그런 전략으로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려볼 수가 있어요. 왜 이렇게 전략을 짜냐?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그렇죠? 이 종목은 일단은 수급주인데 기관과 외인이 올라가는 수급주였는데 최근에 상승을 누가 올렸다? 거래량 보시죠. 평상시 거래량이 1000만 주, 많아야 1000만 주, 그렇죠? 그 정도 보시면 최근 상승이 많아야 1000만 주였어요. 그렇죠? 그러다가 최근에 한 1, 2주 사이에 얼마나 올렸죠? 거래량이 2천만 주, 4천만 주, 막 6천만 주, 7천만 주. 이건 뭐다? 뭐가 들어왔다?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셨죠? 기존의 주체가, 매수 주체가 외국인과 기관인데 세력이 들어와 버렸단 말이죠. 매수 주체가 외국인과 기관도 힘들어 죽겠는데 세력까지 들어왔어. 우리나라 매수 주체가 총 세 가지로 제가 말씀드렸죠. 뭐죠? 외국인, 기관, 세력. 근데 주체가 세 형님들이 다 들어와서 싸우다 보니까 어떻게 갈지 몰라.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상승할 때는 뭐 강하게 상승 나오다가도 하락할 때는 또 강하게 하락이 나와준단 말이죠. 왜? 세력이 팔면 어떻게 돼? 수익 실현을 하게 되니까 강한 하락이 나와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분복으로 한번 말씀드리자면 내가 정말 잘하는 매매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여기가 투매 자리가 일단 첫 매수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려 볼 수가 있어요. 짧게 단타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두 번째 매수 포인트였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매수를 단타로 들어간다. 이건 조금 어려운 상황이고, 확실하게 내가 다시 한번 단타든 뭐 길게 롱 포지션을 갖고 가든 간에 지금 상황에서 단타는 좀 어렵고 좀 롱 포지션으로 갖고 가야 되는 상황이다. 왜? 지금 어느 정도 세력이 다 팔고 지금 내려오고 상황이기 때문에 세력이 지금 어떤 식으로 좀 반응해 줄지, 그리고 외인과 기관이 어떤 식으로 반응해 줄지 보면서 확인하고 좀 들어가야 된다. 최근에 보면은 기관 외인이 다 팔고 있잖아요. 그쵸? 외인 매수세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뭐라 그랬죠? 단타 성향이 우리나라는 강하다. 하루에 100만 주 샀다가 200만 주 샀다가 막 며칠 만에 300만 주 팔고 이렇기 때문에 하루에 막 150만 주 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세력은 단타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기관이 조금 포지션을 봐야 되는데, 기관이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꾸준하게 매도 포지션이기 때문에 쉽게 여기서 올라간다라고 판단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에요. 아셨죠? 그러니까 좀 롱 포지션을 갖고 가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혹시나 좀 위에서 사신 분도 있을 거예요. 내가 돌파하면 어렵다 어렵다고 말씀드렸는데 막 간다 간다 또 누가 또 추천했나 봐 막 이런 데서 사신 분도 있어. 그렇잖아. 내가 돌파 여기 위험한 자리라고 했잖아. 꼭 희한하게 내가 여기서 사면 상관없어. 근데 꼭 내가 사면 이런 데다? 그렇잖아. 그쵸? 꼭 내가 사면 이런 데야. 여기서 내가 못 빠져나오면 어떻게 돼? 이런 꼴 나오는 거예요. 그쵸? 그럼 어떻게? 빨리 다시 한번 반등 나와주길 좀 바라야 됩니다. 그러려면 추세가 좀 바뀌려면 어떻게? 선 그어놨죠? 26,000원 이상으로 좀 한번 뿅 이렇게 양봉을 올려줘야 돼요. 그러면 다시 한번 추세가 좀 바뀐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시 한번 이렇게 조정을 줬다가 강하게 상승 나올 수도 있고 조정만 주고 다시 떨어질 수도 있다. 그때 상황에 맞춰서 제가 또 브리핑을 해드릴 테니까 항상 우리 여러분들 돌파도 같은 돌파가 달라. 추세가 이제 제가 주봉으로 여기서 내가 왜 여기서 그때 여기 방송 이때쯤 방송 한번 보세요. 여긴 대상승의 신호탄이라고 제가 제목에도 써놨어. 왜? 같은 돌파라도 느낌이 달라. 왜? 보면 여기 17,000원 부분이 어땠어? 응? 강한 뭐였어? 저항선이었잖아. 그렇잖아. 17,000원. 그리고 round figure 가격이었고. 그 여기서 맞고 얘가 죽었잖아. 그쵸? 죽었는데 다시 돌파라는 건 뭐야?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힘이 작용, 돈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 여기서 내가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건 괜찮아. 근데 내가 말씀드렸죠. 24,000원 여기까지 한 방에 올라갈 수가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좀 위험한 자리다. 확실하게 돌파 나오고 나서 어떤 식으로 양봉을 위로 좀 돌파가, 양봉 종가가 형성되고 나서 그때 보자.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여기서 사면 위험해. 여기서 추천하신 분들 있을 텐데 이런 데 추천하신 분들 뭐다? 위험한 분들이야. 그렇잖아. 여기서 잘하시는 분들 뭐 전문가 하면 안 되지. 괜찮아. 이런 데 잘하는 분들 뭐 전문가 하면 안 돼. 왜?
세력이지. 여기서 잘하는 분들 세력인데, 세력인데 하루 한 달에 최소 수십억 버는 분들인데 그런 분들이 전문가 하겠어? 그렇죠. 이 영역은 여러분들이 잘 하기 어려운 영역이에요. 물론 잘하시는 분들 가끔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을 소위 말해 제가 전업 투자를 오래 했잖아요. 소위 말해 그런 분들은 같은 전업 투자자 중에서도 신계라고 불러. 신계. 인간이 아니야. 어? 세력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세력의 그 심리를 잘 알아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인간이 아니야. 그런 분들은 거의 없어요. 전업 투자자 중에서도 그런 분들은 손에 꼽아. 그리고 그런 분들 최소 한 달에 수억, 최소 수억에서 수십억 버는 분들이야.
시세포착, 시세포착,
그런 분들이 전문가 하겠어? 여러분들 여기 현혹되면 안 돼.
시세포착, 시세포착, 시세포착,
이런 데서 산다 현혹되면 안 돼. 아셨죠? 그래서 아 간다 간다요. 내가 여기서 조심하라고 했는데 아 비웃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런 결과가 나와주잖아.
시세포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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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세포착.
그렇죠? 잠깐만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들 항상 이 부분에서는 좀 위험한 자리. 왜? 뭐였어? 그 전에 round figure 근처였고 고점 부근이었죠. 고점 부근 뭐가 된다? 강한 뭐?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확실하게 어떻게 양봉으로 좀 올려주고 나서 들어가 보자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딱 올리자마자 바로 죽여버렸어. 이런 거는 밑으로 밑으로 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좋은 라인에 여기까지 한 발이 떨어지면은 굉장히 좋죠. 여기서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아셨죠? 이 17,000원 부근은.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된다. 왜? 매수 주체가 세 분이 들어왔잖아. 응? 내가 여기를 매수 주체를 확실하게 내가 확인하고 들어가면 공격적으로 할 수도 있어요. 매수 주체가 확실하게 들어왔다라고 생각하면, 최근에 제가 매수한 종목 뭐가 있었죠? 바텍이란 종목이 있었죠. 그렇죠? 바텍. 여기가 매수 포인트였잖아. 지금 가는 거 봐봐. 왜 여기서 샀겠어? 왜? 응? 외국인이 그 당시만 봐도 계속 샀었어. 계속. 외국인이 꾸준하게. 외국인 여기 얘는 단타를 안 치더라고. 이 종목은 꾸준하게 사고 있으니까 여기서 강한 맥점에서 사는 거야. 그렇게 기다려 볼 수가 있잖아. 계속 사고 있으니까. 어? 계속 가고 있잖아. 계속 사면서. 내가 정확한 매수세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상관없어. 근데 두산중공업은 아니었잖아요. 그렇잖아요. 돌파할 때 누가 돌파해서 어떻게 했어? 돌파할 때 이때 6월 2일부터 볼까요? 6월 2일부터 볼까요? 6월 2일부터 다 팔고 있었잖아. 개인 기관, 외인 다 팔고 있었잖아. 세력이 끌어올렸단 말이야. 여기 이 상황에서는 6월달 강한 상승은 세력이 여기서 다 팔아먹는 거지. 세력이 끌어올렸으니까. 이런 걸 정확하게 판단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셨죠?
왜 주가를 올린 주체가 누구냐, 그런 걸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자꾸 자꾸 이렇게 현혹되면 안 돼. 좀 답답한데 여러분들 꼭 그렇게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셨죠? 죄송합니다. 너무 흥분해갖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매매를 해야 된다. 확실한 매수 주체가 돈이 어떻게 들어왔냐, 매수 주체가 진짜 돈이 들어온 거냐, 안 들어온 거냐. 그리고 매수 주체마다 매매 스타일이 다르단 말이죠. 외국인은 외국인의 스타일이 있고, 기관은 기관의 스타일이 있고, 세력은 또 세력준에 맞는 스타일이 있단 말이죠. 그럼 정확한 매수 주체를 파악하는 게 최우선이고, 그 다음에 매수 주체가 누구냐에 따라서 매매 전략을 짜가는 거예요. 이렇게 확실하게 들어가도 수익을 낼까 말까인데 그런 것도 정확하게 안 알려줘. 그런 분들은 왜 믿고 매매를 하냔 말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렇게 매매해야 된다. 이렇게 정확하게 매매를 하려면 어떻게 된다? 자꾸 좀 답답한데 어떻게 된다? 죄송합니다. 바로 <laughs> 광고 타임입니다. 바로 지금 런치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달에 결제만 해도 20일 추가 드리고 40일 추가 드리니까, 여러분 지금 제가 한 달 넘게 매매를 리딩을 하고 있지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직까지 손절한 종목이 하나도 없다라는 걸 꼭 말씀드려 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매매를 정확한 매수 주체를 파악하면은 손절할 일도 거의 없구나. 왜? 안전하게 들어가고 정확한 맥점에서 사니까 크게 손실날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루에 커피값도 안 되는 금액으로 여러분 저와 함께 매매를 이어나갈 수가 있어요. 밑으로 성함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도 이런 계좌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응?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뭐가 중요한 거다? 꾸준하게 여러분들 계좌 한번 보세요. 며칠 잘 벌다가 며칠 손실 나거나, 매출 잘 벌다가 한두 종목 그냥 맞아갖고 수익 난 거 다 날리거나, 아니면 아직 손절 못 해갖고 어쩔 수 없이 장기 투자하는 종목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손절을 못하는 이유가 뭐냐? 그렇죠? 뭐가 있겠어요? 이거는 제 제자 계좌입니다. 저한테 한 6개월간 6개월간 좀 배워갖고 매매를 좀 했더니 최근에 1,000만 원 갖고 매매를 하고 있다. 그래서 보면 계좌 이렇게 꾸준하게 제가 알려주는 대로 매매를 하니까 이렇게 꾸준한 계좌가 나와주죠. 이게 1억이었으면 얼마였어? 그렇죠? 1억이었으면 1,600만 원 한 달에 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 240만 원을 벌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도 이런 계좌를 만들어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왜? 내가 얘보단 잘하잖아. 그럼 이거보다 더 좋은 계좌를 만들어 드릴 수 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매매하시는 분들은 똑같이 이런 계좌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잖아요? 이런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매매하는 것 자체를 왜 손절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왜 어렵냐면은 손절을 내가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최근에 다 매매한 종목들 보면 이게 푸른저축은행 이제 세력주잖아요. 정확한 맥점에서 사야 돼. 간다고 내가 막 위에서 사잖아? 그럼 어떻게 돼? 매수가가 높단 말이야. 그럼 내 매수가 근처에서 막 이렇게 조정 주면은 크게 수익을 못 내고 팔아버려. 그럼 내가 혹시나 실수해갖고 손절할 상황이 되면 비중이 많이 들어가잖아. 그러면 내가 찔끔찔끔 먹는 습관 들이면 어떻게 돼? 손절이 안 되는 거야. 왜? 복구가 안 되잖아. 한두 종목만에 복구를 해야 되는데 한두 종목만에 복구가 안 되니까 손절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한 맥점에서 매수하는 습관을 들여야 어떻게 돼? 최소 이런 일봉 매매 세력주는 최소 10% 이상 반등 나오는 매매를 해야 돼. 그럼 내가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한 다음에 내 매수가가 여기잖아. 그러니까 기다려 볼 수가 있잖아. 그럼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응? 이런 매매를 해야지. 내가 혹시나 실수해서 좀 위에서 샀어. 그럼 어떻게 돼? 반등도 강하게 나와주니까 어떻게? 내 매수가 근처까지는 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손실 없이 계속 수익 생활로 이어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맨날 하루 자주자주 매매해서 좋은 거 하나 없어. 뭐 1% 2% 먹는 뭐 단타, 당일 단타 매매 1% 2% 먹어 좋아하면 안 돼. 당일 단타도 뭐 최소 5% 이상 반등 나온 자리에서 매매를 해야 돼. 그래야지 혹시나 내가 실수하더라도 큰 손실 없이 나올 수가 있는데, 내가 당일 단타도 막 1% 2% 먹어 좋아하면 안 돼. 혹시나 내가 실수해갖고 매수 계속 들어가면 비중이 많이 들어가잖아. 그럼 반등이 세게 안 나오잖아. 세게 안 나오는 매매를 하니까. 그러면 손절이 안 되는 거야. 그거 어떻게 복구할 거야? 한두 종목만에 복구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손절을 못 하는 거야. 손절하면 상관없지만 손절을 못 하니까 계속 어쩔 수 없이 물려가는 거야. 이런 매매하면 안 된다, 여러분들. 강한 자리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 그쵸? 최근에 이연제약도 봐봐. 여기 다 돌려보세요. 가는 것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다 갔어. 알겠죠? 다 갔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는 뭐 굳이 증명이 안 드려도 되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제 오래 방송 해봤으니까 제 방송 다 보신 분들 아실 거잖아요. 그죠? 이 자리에서 매수를 했어요. 정확한 맥점이자. 그쵸? 그래서 여기서 내가 샀잖아. 그렇잖아. 얘는 바로 갔잖아. 그럼 얼마나 많이 순수익을 낼 수가 있어. 우리가 이런 돌파 안 해도, 그쵸? 이런 데서 막, 매집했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 이거 어떻게 알아? 세력이 아닌데 여기서 매집했는지 돈이 안 들어왔는데 어떻게 아냐고. 그렇잖아. 이런 거 여러분 현혹되면 안 돼. 이거 잘하면 세력이지. 이게 왜 전문가의 세력이면 최소한 달에 수십억, 수백억을 버는 분들인데. 그렇잖아요. 본인이 세력해야지 왜 전문가에 합니까? 솔직한 얘기로. 그렇잖아요. 말이 안 되는 얘기. 여기서 운 좋게 몇 번 갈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큰 몇 번밖에 안 돼. 그렇잖아. 이거 현혹되면 안 된다. 여러분 여기서 리딩 받다가 실질적으로 운 좋게 몇 번 수익 냈다가 한두 종목 맞으면 다 날아가는 거예요. 의미 없어요. 그렇죠? 꾸준하게 계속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해야지. 우리는 확인하고 정확하게 돈이 들어온 거 확인하고 들어가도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봐, 돈이 이렇게 들어왔잖아. 응?
제가 말씀드릴게요. 세력은 어떻게 된다? 세력은 여기 나오지가 않아. 매매 동향에. 그쵸? 그러니까 돈이 어떻게 들어온지를 파악해야 돼. 첫 번째 뭐? 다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강한 상승이 테마 이슈가 있어야 돼. 에이원제가 뭐가 있었지? mRNA 관련된 종목으로 강한 테마를 이뤄서 상승했잖아요. 그 다음 뭐? 강한 상승이 필요해. 두 번째, 그죠? 그 다음 뭐? 강한 상승에 돈이 또 강하게 들어와야 돼. 봐봐. 지금 얼마 들어왔어? 7천억 넘게 들어왔잖아. 그쵸? 돈이 이렇게 들어왔어. 그러다가 한 방에 죽었다가 다시 한번 반등을 나왔는데 봐봐. 얼마? 4천억, 4천억 들어왔잖아. 그럼 여기에 7천억 들어왔고 여기에 7천억, 1조가 넘는 돈이 들어왔는데 한 방에 죽겠어? 그죠? 이러면 세력에 돈이 들어왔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한 맥점을 기다렸다가 강한 반등을 노리는 거지. 응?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다. 당일 단타 매매도 마찬가지. 응? 일신바이오 같은 게 당일 단타 한 매매 종목인데 봐봐. 당일 단타 여기가 맥점이 종가 매수 한 종목인다. 이 종목은. 자, 봐봐. 저점 대비 몇 프로? 5% 이상 반등 나오는 자리에서 매매를 한다. 여기서 종가 매수 했어요. 종가 매수 누구나 할 수 있는 매매잖아. 그쵸? 동시 호가에 들어와 갖고 클릭 한 번만, 시장가에 클릭 한 번만 아니면 두 번만 하면 매수 걸리잖아. 그러면 종가에 매수가 되잖아. 그럼 시가에 팔아도 7%, 그 위에 팔으면 10% 이상 수익 내잖아. 우리가 이런 돌파 매매 안 해도 여기서 막 추천하시는 분도 있어. 막 돌파할 때 이거 물론 매매 매력적인 매매지만 되게 어려운 매매입니다. 실질적으로. 이거 잘하시는 분들 한 달에 말씀드렸죠. 최소 수억, 최대 수십억 벌 수 있는 분들이 왜? 돌파가 굉장히 많거든. 하루에도 되게 많아. 그러니까 수익률이 굉장히 커. 근데 그런 분들이 전문가 하겠어요? 여러분들 이런 데 현혹되면 안 돼. 그리고 웃긴 게 나는 꼭 내가 사면 이런 고점이야. 그쵸? 꼭 내가 사면 이런 고점이더라. 꼭 이렇게 떨어져. 여기서 대응 못하면 어떻게 계속 떨어진단 말이죠. 근데 또 웃긴 게 이런 데서 사갖고 인증하시는 분들이 있어. 나는 여기서 지금 손절 못해갖고 전전긍긍 하고 있는데 똑같이 돈 내고 리딩 받는데 누군 여기서 수익 내고 누군 여기서 손절 못해갖고 전전긍긍 속상해 하면 그게 무슨 리딩입니까? 그쵸? 똑같이 돈 내고 리딩 받는데 다 똑같이 수익 내던가 똑같이 손실을 봐야지. 그렇잖아요. 이런 매매는 의미가 없는 매매. 여러분들 자꾸 이런 현혹되면 안 돼. 아셨죠? 이런 매매 의미가 없다. 여러분들 자꾸 현혹시키려고 이런 거 많이 광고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절대 여기서 돈 벌 수가 없어요. 물론 벌 수 있는 분들이 있지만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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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히 드뭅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 잘하시는 분들은 굳이 리딩 안 들어도 잘해. 그걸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이렇게 매매를 하는구나. 그죠? 제가 최근에 종목 추천한 종목들 SL 오늘 추천 줬는데 바로 매수가 찍고 반등 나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아, 이렇게 잘 가고 있구나. 한솔케미칼, 아, 이것도 매수 한 종목, 이것도 반등 나와주고 있어요. 여기서 이거 왜 안 나와 있어? 여기서 매수했거든요. 반등 나와주고 있고, 이거는 사시면 안 됩니다. 이건 반등이 어느 정도 끝난 겁니다. 수급주입니다. 아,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직 반등 안 나왔죠? 그쵸? 여기 아직 매수 안 왔죠? 이 부분에 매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정확한 매수 타점 원하시면 막 사들어가지 않으니까 한 번이나 두 번 사니까 정확한 매수 타점 원하시면 막 사들어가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정확한 맥점에서 기다렸다가 강한 반등 노려야 혹시나 내가 실수하더라도 큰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 겁니다. 아셨죠? 이런 종목들이 있고, 또 뭐가 있지? 아, 제주반도체 여기 사갖고 지금 수익 실현하고 있는 중이고, TK케미칼, 네, 이 부분 매수 포인트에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시면 또 강한 반등이 나와주는 겁니다. 왜? 세력이 이렇게 돈이 들어왔어. 그쵸? 이건 세력주입니다. 요만큼 세력이 팔고 많이 못 팔았잖아요. 여기서 쫙 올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셨죠? 아, 이렇게 정확한 맥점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으로 어떻게 지금 런칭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이벤트 기간 이용하셔갖고 이거 한두 종목이면 다 벌잖아. 그렇잖아. 우리 다 벌고 있어. 뭐 들어와 보시면 아니까 막 구구절절하게 뭐 인증 안 해도 돼. 왜? 우리 맨날 수익 내는데 무슨 수익 인증이 필요해. 그렇잖아. 얼마나 수익 인증을 못하면 맨날 수익 인증으로 광고하냐고. 그렇잖아. 그런 거 저는 의미 없다고 봐요. 맨날 수익 내는데 무슨 수익 인증이야. 그냥 맨날 수익 내고 있는데 나 같은 전문가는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자신 있게 말씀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밑으로 문자 주시면 저와 함께 매매를 이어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셨죠? 자, 요즘 장 생각보다 좋은 장으로 지금 바뀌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장일수록 좋은 종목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기회를 노려서 큰 수익을 좀 노려야 돼. 여러분들 매매가 좀 꼬이시는 분들 꼭 주주만랩 저와 함께 매매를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주주만랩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